2학기 브이로그 해볼게요. 오늘은 헤어 모델을 할 기회가 생겨서 저의 2년 동안의 뽀글머리를 탈출하러 가는 길이에요. 그래도 릴스에 제 얼굴이 나오니 좀 꾸몄어요. 하하, 릴스 나오면 조롱당할 생각에 벌써부터 불안하네요. 저 곱슬 되게 심하죠? 저는 곱슬이 너무 싫어요. 완전 멋쟁이가 되는 중입니다. 가이아에서 개와 함께 춤을이라는 교양 시험 공부 중이에요. 친구가 어린이 대공원에서 개랑 춤추는 과목이라고 해서 들었는데 무슨 철학이랑 자연 같은 제가 관심 1도 없는 내용만 배워요. 아, 이건 오태요 유유. GPT 없었으면 저는 대학 못 다녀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저 정병 있어서 확실하게 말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웃겨서 넣었어요. 남자 넷이서 돈가스 먹는데 벌 들어왔다고 다 같이 쫄았어요. 벌 때문에 벌벌 떠네요. 결국 사장님이 내쫓아 줬어요, 유. 내 동기들은 왜 그럴까요? 이제 브이로그 끝이에요. 아무튼 바이.